가시죠. 쭉 올라가시죠.
얘들아, 꽝이다, 오늘. 보자. 여기 거의 슬리퍼라.
올라가세요.
하나 쫙 미끄러져.
아싸! 가시죠. 천천히 그 자리 가세요. 와, 풍경 좋다.
아유, 이쁘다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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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풍경 좋잖아. 그지? 일몰도 보고. 여기서 밥 먹자고. 도시락 싸고 있어.
싸워, 왜?
네, 잠시만요. 잠시만, 아직 내려오지 마시고. 여기서 감독님 팔로우해요.
여기가, 저기 하늘연못이요. 경치가 참 좋은데요. 일몰 보면서 여기서 밥 먹자고. 봐봐. 경치가 좋잖아. 그지? 여기서 이거 하고 싶지 않아, 이거?
어? 죽어요, 여기서 하면.
여기서?
여기서 하면 어떻게 죽어.
아유, 아유.
아, 식어?
응?
먼저 한번?
아니요, 멀지?
<laughs>
괜찮잖아, 풍경 좋아.
어, 파도도 세고.
음.
좋다.
아유.
풍광 얘기 좀 해주세요.
네?
풍광 얘기. 와, 뭐, 바위, 뭐.
이건 뭐, 이거 파도가 부서지는 바위섬. 응? 파도가 부서지는, 뭐 그런 거잖아. 땡. 땡. <laughs> 플릿됐어? 플랫? 아이, 풍광 좋잖아, 저봐. 일몰 봐. 삼촌이 충청도에서 저 해지는 걸 제일 늦게까지 보는 거라며. 아이고, 이쁘네. 오늘 하루도 거의 다 가네. 밥 먹자고, 여기서.
아, 여기가 왜 하늘정원이에요?
하늘 연못이에요, 여기가.
예, 왜 하늘 연못이에요?
이제 하늘하고, 이게 일몰되면, 저기 하늘하고, 음, 물하고 맞닿는 그런 느낌이 되거든요. 저기 해가 탁 떨어지면 하늘하고 바다하고 같이 평행, 평행선이 쫙 되는 거예요.
황도에서 여기가 제일 일몰이 이쁜데.
네, 일몰이 가장 이쁜 곳이에요.
그렇게 얘기 좀 해주세요. 여기가 황, 아까 뭐, 고려, 저 충청도에서 가장 늦게까지 이제 일몰을 볼 수 있는 데고, 황도에서 일몰이 가장 예쁜 데야.
음, 음, 음.
뭐 그렇게 얘기해.
여기는 충청도에서 삼촌이 해지는 걸 가장 늦게까지 보거든. 근데 또 황도에서 여기가 일몰이 가장 아름다운 곳이기도 해. 여기 봐봐. 바다하고 쫙 열리는 게. 나 이렇게 어느 순간에 보면 이렇게 걸어가고 싶어. 이렇게. 와, 이렇게 하면 안 되지? 응? 그런 충동이 들 정도로 참 예쁘고 멋있는 곳이거든. 아이, 좋다.
맨날 보는 건데도 좋아요.
어우, 매일 일몰 상황이 틀려요. 구름이 있을 때, 흐릴 때, 밝을 때, 그 모습들이 다 틀립니다. 가지각색이에요. 아름답잖아요. 같은 모습을 한 번도 안 보여줘요. 늘 다른 모습으로 이렇게 저기 일몰도 오늘도
이걸 한번 여쭤봐줘요. 삼촌은 뭐 맨날 보는데도 좋다고 그래.
일로 일로
네.
맨날 보는데?
아이, 감정이 없어. 이렇게 보면은 늘 해지는 모습이 늘 틀려. 그러니까 매일매일 구름이 있을 때나 없을 때나 흐릴 때나 해무가 있을 때, 비 올 때 그 이런 환경이 너무너무 아름다워. 근데 오늘은 또 색다르잖아. 이거 봐봐. 이거는 석양이 벌겋기도 하면서 뭐 금빛이잖아. 어느 때는 은빛이 될 수도 있거든. 근데 오늘은 금빛이 나네. 아이고, 멋있다.
어떠세요? 이 풍광, 이 일몰, 이, 이, 네?
오래간만에 보죠. 오래간만에 보죠.
아, 오랜만에 봐요. 오랜만에 보는데 느낌이 어때요? 삼촌이 한번 물어봐 주세요. 넌 어떻니? 이 일몰 보면
어때?
지금 해보니 아니요?
괜찮아요. 괜찮아요.
전혀 괜찮아. 좋지?
영광이죠.
아우.
준비하기 전에 바라보는 모습 어떻게 이 타이밍에 이
아이고.
예, 예.
아이고, 왜 이렇게 친한 척을 해? 아이고.
아이고, 섞였다.
뭐, 어떡해.
예?
뭐가?
괜찮아, 그냥 먹어. 할 수 없어. 그렇지.
그냥 먹어야지.
근데 진짜 명당이긴 하다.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돼?
여기 해서 숟가락으로
다 불어가지고. 아까 이렇게 좀 말아갖고 올 걸 그랬어요. 그죠? 이렇게 하면 잘 안 떨어지네. 드릴? 얼마나?
그냥 여기 됐어. 먹고 또 먹지 뭐.
주세요.
멀국이 식었네 좀.
이 정도면 돼요?
아유, 이거 이렇게 묶어놨어요.
이건 뭐예요?
아, 이거는 좀 홍합 튀김입니다.
됐어요, 됐어요, 됐어요.
좀 왜?
됐어요. 아니, 아니, 비빌라고요.
비비려고?
예.
초, 고추장 있잖아.
어디 있어요?
내 줄게요. 나는 이거, 이거 들어줘봐. 이거 먹어야지, 이렇게.
조금만 더 부어줬어요.
한 번 더, 아, 두 개, 두 개 있으니까.
비빔면으로 하려고.
이거 뭐예요, 이 국물은?
아, 이거는 홍합 삶은 국물입니다. 예, 그래서 이거는 저는 잔치국수를 했고, 무조건 비빔국수네.
비비세요. 조금 더 비비, 조금 더 비비세요.
고추장 좀 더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? 감사합니다.
아우.
이래서 맛있어.
홍어, 홍어보다 맛있는 것 같아.
응?
<laughs> 홍어보다 맛있는 것 같아.
뭐라고요?
홍어보다 맛있는 것 같다고.
홍어요? 갑자기
아, 아, 저 뭐야.
저희가 오늘 잡으려 했는데 뭐지?
농어.
어.
농어, 농어보다 맛있는 것 같아.
다시 다시.
아우, 진짜 맛있어, 이거. 국물이 아주 꿀맛이네. 이 좋은 경치하고 그냥 앞에서 먹으니까,
좋은 경치도 경치지만은 옆에 좋은 사람도 있잖아요. 뭐 그렇게 얘기 한 번만 다시 해주세요.
네. 이 좋은 경치도 있고, 또 조카가 또 오랜만에 같이 먹으니까 매일 혼자 먹었다가 같이 먹으니까 맛도 두 배나 되는 것 같아요. 두 배나 맛있어. 아유,
맛있네.
맛있어. 아, 맛있어.
튀김도, 튀김도 먹어. 이거 삼촌이 만든 거예요, 튀김. 음.
아유, 이것 좀 먹어봐.
어떤 거?
홍합 튀김인데 만든 거니까 한번.
이거 아까 만든 거야, 이게? 삼촌이?
음, 음. 이거 먹어봐.
섞였어.
음.
섞였어. <laughs>
먹어봐.
다리 안 오네.
다 걸려요.
잠시만요.
드론 못해서.
튀김.
아까 똑같이 얘기하라고요?
편하게 비슷하게.
그냥 편하게 말. 맛있어? 삼촌이 만든 건데.
맛있네요. 아까 만든 거야?
음, 그렇지.
잡은 걸로? 맛있네요.
음, 그치. 삼촌도 이게 가끔 해 먹어.
집에 가서 엄마한테 해줘야 돼.
이거? 어, 그렇게 이렇게 해주면 좋아할 거야.
해주면 괜찮을 것 같아.
아유.
해 떨어지면 못 찍어요. 붉은 노을.
아니, 십 분, 십 분 남았어.
아니, 이거 왜 이렇게 이 일몰하고 삼촌하고 같이 먹는 이 국수 어때요? 오랜만에 삼 년 만에 온 황도하고.
아, 너무 맛있어요. 파는 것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. 이런 거, 이, 이런 맛 처음, 맛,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. 이런 거는.
진짜 궁합 진짜, 응?
예. 아예, 아예, 아예 알았어요.
아니, 농어도 못 잡아줬는데. 아유, 어, 어, 맛있어.
힘내라, 힘내시라고. 맛있어요?
음. 너무 맛있어.
아, 맛있어.
도시에서 쌓였던 거 피로 이 여기 삼촌하고 같이 먹는 이 일몰에서 다 날라 뭐 날아가는 것 같아요. 뭐 그런 식의 좀 감성적인 멘트 좀 해주세요.
그런 거 없어.
<laughs> 어때요? 이 일몰하고 이 식사? <laughs> 삼촌은 잘하시는데.
어제까지만 해도 집에 가고 싶었는데 해지는 거하고 음식하고 이렇게 같이 먹으니까 가기는 싫단데 너무 가기 싫으네.
저기 나 그 이장 이제 그만둘 테니까 어? 차기 황도이장 하려? 나 집에 가고 싶습니다.
<laughs> 아니, 그건 어려울 것 같고.
어? 차기 황도이장이요. 어?
그냥 나가서도 이거 생각나면 어떡하나 이거. 노을 쟤는.
아, 노을 참 이쁘네.
이걸 어디서 봐.
음. 아유, 파도가 막 부서져.
삼촌은 어떤 존재예요? 삼촌하고 이 황도는 어떤 존재? 어떤 존재? 힘들 때 쉬고 오는 거죠. 뭐 그렇게 얘기해. 힘들 때 뭐 황도도 그렇고.
네,
어때요? 이 삼촌하고 이 황도는 어떤 어떤 존재예요?
특별한 존재 같아요. 그냥 되게 힘들었는데 와서 보면 와서 되게 많은 힘을 얻고 가는 것 같아요. 가기가 싫으네. <laughs>
왜 싫어요? 힘들잖아요, 먹을 것도.
힘들어도 이, 이 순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또 나가서 또 고생하면서 또 일할 거 생각하니까 또 여기 생각이 많이 날 것 같아.
와서 여기 있으면 고생이 뭐 보통 있는 게 아니야. 밥 해 먹어봐. 얼마나 힘든데. 비 올 때 밥 해 먹어봐.
형, 아니 이거 저희 먹는 거 다 있죠. 잠시만 앉아 계세요. 잠시만. 어? 저기 보면서 먹, 먹는 것 좀 하세요. 좀 먹으세요.
아유, 진짜.
아, 그거 진짜 이쁘네요. 구름이 없으면은 이민산데 구름까지 아주 아니에요.
배구가 배경하고 바뀐 거 아니야?
일몰, 아, 진짜 예쁘네요.
이게 분위기가 이쁘죠.
네. 배가 지나가니까. 망원 좀 주세요. 뭐 파도도 찍어주.